숭냥이는 숭냥 숭냥, 숭냥이는 숭냥 숭냥 숭냥. 죄송해요. 개그 욕심이 자꾸 이제 생기네요. 네. 번째로는 음, 리바이스 마케팅 아카데미, 두 번째로는 어, 컨버스 열정 매니아라고 해서 어, 컨버스 그 의류회사 컨버스 열정 매니아, 그리고 세 번째는 스코노 매니아, 어, 그리고 어, 네 번째로는 스토리텔러, 삼성전자 스토리텔러, 이렇게 활동을 했어요. 그런데 따지고 보면 유엑스 관련된 대외 활동은 삼성 스토리텔러밖에 없었는데 그래도 이 다른 활동들도 저의 어떤 어, 자양분이 됐다고 할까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처음으로 도전했던 대외 활동인데요. 그 리바이스 마케팅 아카데미였는데 어, 처음에 지원을 해서 서류를 통과해서 이제 면접을 보러 갔어요. 근데 면접에서 탈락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음, 그때 뭔가 영어 인터뷰가 있었는데 조금 버벅버벅 하긴 했죠. 그래서 이제 탈락을 하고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나는 정말 잘할 수 있는데, 그래서 내가 왜 떨어진지 뭔가 오답 노트를 만들고 싶어서 그 담당자분께 메일을 보냅니다. 그래서 아, 제가 너무 하고 싶어서 그런다. 어, 내가 어떤 부분을 보충하면 좋겠고 그럼 다음 기수에 또 지원을 하겠다. 이렇게 메일을 보낸 거예요. 근데 그분이 그 부분이 되게 강한 임팩트가 있었는가 봐요. 그래서 어, 그 기수가 아마 육 기인가 육 기 정도였을 거예요. 그런데 어, 칠 기를 또 뽑잖아요. 그때 또 제가 지원을 했어요. 근데 이제 면접을 본다고 앞에서 달달달 떨고 있었거든요. 근데 어, 육 기 때 면접 봤을 때는 엄청 뭔가 싸늘한 눈빛으로 엄청 냉정하게 면접을 봤다면 칠 기 면접 들어갔는데 그분들 짜장면 드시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인가 그랬더니 아, 지금 잠깐 쉬는 타임이라고. 그런데 어, 너는 이미 그냥 뽑힌 거다. 뭐 그냥 기억에 너무 남아서 이번 기수에 너를 넣어보고 싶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문 앞에서 막 영어 자, 자기소개랑 이런 거 달달달달 외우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 이런 기회가 오는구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어, 리바이스 마케팅 아카데미를 하게 됐고 저의 거의 모든 에너지를 막 쏟았던 것 같아요. 그게 한 삼 개월 동안 했는데 삼 개월 동안 완전 딥 다이브를 해서 엄청 열심히 했고 어, 뭔가 다른 친구들도 열심히 했지만 저는 정말 올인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또 인상에 남아서 어, 인턴으로까지도 연결하게 됐- 연결되게 됐고 그걸 통해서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또 어, 리바이스 같은 경우는 글로벌 회사다 보니까 또 외국인들이 와서 직접 컨택을 하고 막 외국인들한테 프로젝트를 소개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고 아, 또 영어 공부 더 해야겠다 해서 또 어학연수도 가고 뭔가 저를 develop, develop? Develop? <laughs> Develop 할 수 있는 계기가 됐거든요. 그래서 어, 굉장히 어, 인사이트가 있었던 그런 활동이었죠. 하지만 어, 아쉬운 건 제가 유엑스 직군으로 가기 때문에 이 리바이스, 리바이스 대외 활동은 쓰지 않습니다. 하지만 나를 발전시킬 수 있었다.
대외 활동 두 번째, 어, 컨버스 열정 매니아랑 어, 스코노 매니아예요. 이거 두 개는 패션 쪽 대외 활동이니까 같이 묶어서 말씀드릴게요. 아, 컨버스 열정 매니아는 제가 한 거를 찾아를 봤는데 제가 했던 활동들이 어, 다 사라져버리고 자료는 없더라고요. 근데 이 활동은 어떤 활동이냐면 어, 대학생 활동으로 그, 어, 육 개월 동안 하면서 컨버스의 신상품을 받아요. 그래서 어, 코디해서 착장해서 뭐 이렇게 컨셉에 맞춰서 어, 마케팅으로 내, 나 스스로를 포장해서 이렇게 뭐 사진으로 네, 포스팅하기도 하고, 아니면은 매장 같은데 컨시 레포트로 가서 레포트를 작성하고 이 매장은 어떤 점이 좋고 이러한 레포트를 작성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것도 도움은 됐지만 유엑스 직군에는 쓰지 않는다. 그냥 재밌었던 대외 활동이었다. 어, 읽고, 또 스코노 매니아인데 스코노 매니아는 그래도 좀 다른 게 뭔가 어, 신발만 주는 건 아니고 신발을 주는 대신에 어떤 팀을 이뤄서 블로그를 꾸려서 어, 활성화를 시켜라. 그래서 뭐 그게 파워 블로그가 되게까지 만들면 뭐 또 미션 우수, 우수상 이런 걸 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른 친구와 함께 두 명에서 콜라보를 해서 어 뭔가 스코너 매니아라는 어 블로그를 하나 만들었고 그것이 일 등을 해서 카메라를 받았었죠. 네. 근데 이것도 좋은 활동이었지만 어 대외 활동에 쓰지 않는다. 네. 그냥 재밌었던 대외 활동이었던 것 같아요.
어, 이제 물건! 요거 정말 쓴다. 삼성 스토리텔러. 지금 뽑는 집 봤는데 십 기를 마감으로 끝났더라고요. 보니까 담당자분이 이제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 때는 그 삼성 투마로라고 해서 삼성전자의 그, 어, 뭐라고 할까요? 오프닝 블로그라고 할까요? 뭐 그런 게 있는데 사람들이랑 소통하는 그러한 블로그였어요. 거기서 저희가 이제 대학생 기자로 어, 뭐 삼성전자 관련된 뭐 제품 출시라든지 뭐 씨이에스 쇼 이런 거 뭐 어, 취재하러 가기도 하고, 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시죠? 어, 여기, 어, 광저우 아시안 게임에 이제 삼성전자 분, 그 분들이랑 같이 가서 박태환 취재도 하고 또 뭔가 올림픽 관련된 기사도 내고 삼성전자의 광저우에 있는 삼성전자에 방문도 해서 어, 뭐, 어, 이런 내용들을 취재도 하고 그랬어요. 근데 이게 되게 굉장히 인사이트가 있었고, 음, 뭔가 스마트폰, 갤럭시를 그때 스마트폰 막 갈아탈 시기였는데 스마트폰을 각 대학생들한테 다 줘서 좋은 앱들을 써보고 그걸 포스팅 시키기도 하고, 또 삼성전자 디자이너를 만나서 직접 인터뷰도 하면서 뭐, 뭐 가장 보람을 느낄 때 언제냐 뭐 이러한 것들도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제가 완전 유엑스 직군에 조금 더 한 걸음 더 나아가게 됐던 것 같아요. 아, 이 일을 해야겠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조금 더 강하게 했던 것 같아요. 다음은 공모전! 아, 공모전은 제가, 음, 상 받은 건 한 세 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많지도 않고 작지도 않은 숫자. 어, 근데, 음, 어, 대학원 때 그 에스케이 크리에이티브 챌린지라는 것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어, 각 대학원에서 다양하게 어, 뭐, 심, 인지심리 전공, 공대 베이스 여러 가지 다양한 전공자들이 팀을 이뤄서 하나의, 어, 어, 뭐라 그래야 되죠? 하나, 하나의 프로젝트를 하고 그거를 학회까지 발표를 하는 그러한 프로젝트였거든요. 그래서, 어, 그것을, 어, 같이 진행을 했고, 그걸 통해서 일단 저희 학교 내에서는 일 등이었고 학회에 나가서는 우수상 삼 등이었어요. 네, 아무튼 그걸 받았어요. 근데 또 이게 인연이 되더라고요. 이게 저의 입사하는데 큰 도움이 됐는데 이거는 또 다음번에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음, 에스케이 크리에이티브 챌린지에서 이렇게 프로젝, 프로젝트를 같이 하면서, 어, 상을 받았고, 이러한 것들을 학회까지 발표를 하면서 뭔가 유엑스 전반적인 솔루션을 일에서 십까지 다 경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뭔가 대학원이나 이런 곳에 계신다면 이 에스케이 크리에이티브 챌린지도 참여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거는 에스케이에서 거의 일부터 음, 십까지 또 돈을 또 지원해 줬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지원해 보시기를, 어, 어, 서울 디자인 재단에서 하는, 어, 프로젝트였는데 이것도 팀 짜가지고, 어, 이제 서울의 문제점을 서비스 디자인적으로 해결해봐라. 그래서, 어, 서울 공공서비스 디자인 거기서 이제 프로젝트를 한 거였는데 이것도 공모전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다양한 대학원생들이랑 모여가지고 프로젝트를 했는데 이것도 우수상을 받았었고, 장려상, 그러니까 이것도 삼 등이죠. 어, 장려상을 받았었고, 음, 이건 서울 디자인 재단 거기랑 서울시에서 같이 추진하는 프로젝트였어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도 공모전에 참여하시면 또 서비스 디자인이나 유엑스를 하는데 또 도움이 많이 될 테니 네, 지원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공모전에 참석을, 참여를 했었고, 어, 마지막으로는 학교 안에서 보면은 경력개발센터 이런 게 있지 않나요? 거기서 어, 이제 잡 페스티벌이라는 걸 했었어요. 근데 거기서 이제 경력 사례 발표 대회를 했었는데 거기서 이제 제가 어떤 경력을 가지고 이러한 도전을 했다 이런 것들이 있어서 어, 거기서 발표를 해서 일 등, 일 등을 한 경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뭔가 스펙을 쌓아야 돼, 스펙을 쌓아야 돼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어떠한 사람이 되고 싶은데 이 사람이 되고 싶어서 막 찾아가면서 가다 보면은 그게 어느덧 서-, 스펙이 되고 그게 합격 스펙이 되고 또 스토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원하는 것이 있으시면 그걸 계속 찾아서 도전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숭냥이는 숭냥 숭냥 숭냥!